오늘은 팝마트 코리아에서 구입한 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다 따로따로 구입을 했고요. 요즘에는 12종 구입 요런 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냥 할인, 이벤트, 라이브 이벤트 요럴 때 하나씩 그냥 재미로 구입해 보는 그 정도입니다. 요거는 나중에 알리에서 광군제 때까지 기다렸다가 할인 좀 더 들어가면 구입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요건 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디무. 여기에서 안 나왔으면 하는 거는 요겁니다. 요런 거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. 요런 거, 요런 거 안 좋아합니다. 일단 한번 저 두 개만 아니면 되는데 무게로 봐서는 두 개가 아닐 것 같아요. 약간 좀 무게가 있거든요. 자, <laughs> 카드 안 봐야지. 아, 디무 봉다리는 그거 같다. 옛날에 그 뭐지? 일상? 그 뭐 하여튼 혼밥인가? 모르겠다. 그 시리즈 때 나왔던 봉다리네. 디무. 아, 이거 뭐 잡히는데. 짠. 아, 요렇게 들어가 있구나. 어머, 괜찮다. 오, 여태 디무가 크기가 좀 작아졌잖아요. 제가 여기 있는 것 중에 요게 라부부 시리즈거든요. 라부부의 이게 초롱꽃인데 그 크기. 예전에 디무 요 정도보다 좀 작게 나왔었거든요. 작게 나오고 좀 별로였죠. 계속. 근데 요거 괜찮다. 요 시리즈 나왔을 때는 아, 나중에 홀박스 사야지 했었거든요. 요런 분위기 좀 괜찮아요. 스컬판다 온도 시리즈랑 같이 놔둬도 될 것 같아. 와, 굉장히 묵직하다. 이 병아리 반반 병아리인가? 색깔이 하여튼 뭐. 근데 이거 좀 달랑달랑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번 디모 좀 괜찮다. 아, 요런 거 좀 좋아합니다. 여기 약간 좀 돌 조각해놨는 그런 느낌이네. 이렇게 생겼고요. 요거 한 개 나왔고요. 그 다음에, 아, 이거 어떡해. 약간 좀 땅콩 느낌이거든요. 아, 땅콩 싫어. 얘도 싫어. 까만 것도 싫어. 나머지만 나오면 되거든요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자, 두 번째 빠르게 까봅시다. 슥슥슥슥슥슥.
아이, 또 시크릿 나온 거 아니야? 여기는 요거는 조명 들어오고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뭐 시크릿은 절대 아닌 것 같고. 자, 요 시리즈 요렇게 나왔어. 요것도 예전에 요 크라잉 베이비 요렇게 나왔었는데 요번에는 조명이 오, 메인이야, 메인. <gasps> 이유, 웬열? 팝마트 웬열? 어? 맨날 똥만 주더니. 짠! 예뻐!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야, 이거 별똥. 이거 작은 별. 귀여워. 요 작은 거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이렇게. 요 도색도 잘 돼 있네. 그리고 안쪽에 들어있고, 여기는 뭐 그냥 그림이겠지. 이렇게 돼 있어요. 역시 그 조명 작업 해놓으니까 놨다. 배터리 좀이라도 아끼려면 이 낀가놔야 돼, 이거. 요거 나왔고요. 오, 마음에 들어. 아, 지금까지 실패 없어요. 지금까지는 실패가 없다. 이 마지막 이거 똥 나오면 안 돼. 잠깐만. 자, 마지막입니다. 제발. 카드 안 봅니다. 카드 절로 가. 자, 새끼 한 마리 있나? 애기. 뭐지? 옆에 뭐 쪼매난 거 잡혀. 머리털. 색깔. 설마 또 시크릿 아니야? 아, 이거 겉으로 보이는 약간 좀 보라색, 핑크. 오, 이것도 괜찮아. 아우, 뭐 귀신 트랙인 줄. <laughs> 뭐야 이거 진짜. 아, 스컬판다 지금 처음 사보거든요. 이거 이 시리즈. 뭐 구할 수가 있어야지. 이것도 저기 그 뭐지? 그 양도 받아갖고 구입을 했습니다. 아, 이거 보라색. 아, 눈, 알 움직이고요. 눈, 알 움직이고 색깔 오드아이 각각 다르고요. 요 옷, 뭐 또 이것도 뭐 역시 거적대기 같은 거 달고 있고요. 이 옷 벗기면 애 분명 좀 못생겼을 거야. 한번 벗겨볼까요? 벗겨지나? 빠지니? 빠진다. 아하! 이게 뭐야? 이래갖고 35,000원을 받는다고? 이게 뭐야 이거. 이 머리통만 크다하게 해가지고 이게 2만원, 이 15,000원.
후후, 참. 이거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고요. 이것도 아무것도 안 들었고요. 그냥 뭐 이래 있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옷값이다, 옷값. 이 트롯. 하여튼 요렇게 저는 요게 나왔네. 아우 씨, 다행이다. <laughs> 자, 땅콩 나 그런 건 줄 알았거든. 그것만 아니면 되거든. 들어가라. 들어가라고. 자, 뭐 요렇게 밑바닥. 야, 자, 옷 벗겼는 거랑 그 맨몸통이랑 진짜 이거 입혀놓으니까 보기 낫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성공적으로 세 개를 따로따로 구입을 했는데 괜찮게 왔습니다. 요거는 지금 국내에는 뭐 찔끔찔끔 풀어 제끼고 있는데 알리에 아직까지 할인 기간이거든요. 4달러, 29달러 이상 4달러 되는데 얘랑 스컬판다 한 개 묶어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그 6달러 쿠폰 쓸 수 있거든요. 프로모션에 코인존에서 들어가서 6달러 쿠폰 하면 32,000원 나와요. 요거 하나랑 플러스 스컬판다 그 뭐냐 패러독스인가? 그 1+1 해가지고 묶어서 두 개 사도 32,000원이니까 그 국내에서 풀리는 거 억지로 뭐 살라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알리 지금도 32,000원 구입 가능하니까 그 전 내용에 제가 그 구입하는 방법 요런 거 적어놨거든요. 그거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대기 걸어놨습니다. 품절됐다가 한 400개 또 올렸더라고요. 눈도 너무 이쁘다. 아, 참. 딱 2만원만 받으면 딱 좋은데 38,000원이 뭐고. 자, 성공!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끝!